미국 각지의 수많은 교포들이 헌법재판소에다가 대통령 탄핵을 각하 기각시켜달라고 탄원서를 줄줄이 제출했다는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며칠 후에 미국의 저명한 지도자들, 정치인들을 만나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왜 탄핵이 기각 각하돼야 하는지 그 이유를 미국의 저널리스트, 미국의 지도자들 설명을 하고 인터뷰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부탁을 했어요. 변호사님이 연설할 때 영어로 좀 한글로 이렇게 연설을 해가지고 이 동영상을 미국의 언론인들, 정치인들 인터뷰할 때 틀어놓고 활용을 하겠다, 이렇게 부탁을 해서 오늘 제가 영어로 그리고 한글로 번역하고 이렇게 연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am a lawyer named Seokgu in English, 서석구 in Korean, pleading the Honorable President Park Geun-hye at the Constitutional Court in order to protect the Republic of Korea. 저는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대한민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통령 탄핵이 각하 기각되기를 바라기 위해서 대통령 직접 변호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We remember American soldiers, United Nations soldiers sacrificed during Korean War for the Republic of Korea and our people. 저희들은 미군과 유엔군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6.25 때 참전해가지고 수많은 희생을 치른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National Assembly quoting so-called candlelight rally representing our people's mind. But candlelight rally cannot represent our people's mind because candlelight rally was held by People's Rebellion Headquarters, guided by Democratic Labor Union. 촛불 집회가 대통령의 대한민국의 민심이라고 주장하면서 대통령을 국회가 탄핵했지만은, 그러나 촛불 집회는 민주노총이 주도한 민중총궐기가 주최한 촛불 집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의 민심을 대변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